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1차 전도여행 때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 그리고 루스드라와 더베 등지에서 복음을 전하며 제자들과 또 장로들을 세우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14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2차 전도여행을 떠나서 다시 더베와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 디모데는 그 지역에서 칭찬받는 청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디모데의 첫 만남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이미 복음을 전했던 루스드라와 더베와 이고니온 근방에서 디모데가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쉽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니게라고 하는 유대인이고요. 아버지의 이름은 성경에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유대인은 아니고 헬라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서 바울은 그 지역 유대인들의 이목을 생각해서 디모데에게 유대인이 되게 하는 할례를 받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로서 전도 여행의 동역자가 되었고요. 그 전도 여행 중에 바울은 에베소에 잠시 머물러 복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디모데에게 있어서 에베소를 경험할 수 있었던 첫 번째 기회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에 머물게 한 시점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끝으로 로마 감옥에 1차로 투옥되었는데 감옥에서 2년을 보내고 로마 대화재가 있기 전에 주 63년 초에 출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을 굳게 하기 위해서 각 교회들을 돌아다녔는데 주 63년 말경에 마게도냐에 가면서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게 합니다. 아마도 니고볼리로 가는 마게도냐 어느 지역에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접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순수성을 훼손시키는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 사상이 에베소 교회에 침투하였고요. 그로 인해서 젊은 교역자인 디모데가 목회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주 64년 겨울이 이르기 전에 아들을 돌보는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우리가 살펴본 디모데전서입니다. 바울은 1절에서 이렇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자신의 사도됨에 대해서 바울은 앞에 아주 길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한다는 것, 이거는 지금 우리에게 아주 쉬운 일입니다. 그렇죠? 이게 뭐 단순히 주인이겠거니라고 생각할 수 있을 그런 쉬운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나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건 뭐하고 같으냐면요, 신성 모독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보통 구주라는 호칭은요, 신이나 왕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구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해요. 이렇게 말함으로써 불변의 진리를 사람들이 만든 우상에게로 추락시키는 것에 제동을 걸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우상에게, 사람에게, 황제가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신이 아니잖아요. 구주라는 것을 거기다 붙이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바울은 하나님이 구주 되신다라고 고백함을 통해서 그들에게 제동을 걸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세상의 그 사상에 흔들리고 있는 거짓 교사들과 영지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구주 하나님이란 말은요, 상당히 도전적이고요, 어떻게 보면 분명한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의 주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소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왜 소망을 말하는 걸까요? 이방인들이 우상이나 왕을 구주라고 했다면 그들의 소망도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뭘까요?
이방 신이겠죠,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우상이나 황제가 소망이 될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바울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바라보아야 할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고백한 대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유명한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의 삶은 끝없는 소망이요, 그가 없는 삶은 소망 없는 끝이다. 다시 한번요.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와의 삶은 끝없는 소망이고 그가 없는 삶은 소망 없는 끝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소망 되심을 분명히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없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은 아직 완성되지 않는 다리를 걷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우리 여기 탑정에 보면 출렁다리가 있잖아요. 가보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가봤는데요. 처음에 완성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가봤는데 제가 약간 쫄보거든요. 예, 쫄보라는 말 이해하시죠? 예, 저희 군생활하면서 저한테 몇 번 다른 목사님들이 공수부대를 꼭 가보라고, 군목으로서 공수부대를 꼭 가봐야 된다고, 저는 거부를 했습니다. 왜요? 높은 곳은 그냥 바라보는 곳이지 올라가는 곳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다 완성됐잖아요. 그 출렁다리 얼마나 튼튼합니까? 근데 거기 갔는데도 저도 무섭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완성된 다리도 그런데 완성되지 않는 다리는 어때요? 이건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언제 추락할지 모르는 겁니다. 추락하는 나를 붙잡아 줄 수 없는 환경 속에 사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반면에 여러분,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은 뭡니까? 그냥 완성된 다리 정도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있고요, 그것만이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목표가 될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도요, 디모데에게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 디모데야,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니? 너가 경험하고 있는 목회적 그 어려움들, 그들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이 문제로 삼고 있는 그런 것들이 소망이니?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소망이라는 거예요? 디모데가 섬기고 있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것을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고 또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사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사도로서의 권위를 드러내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제가 그 목사잖아요. 제가 언제 목사임을 드러낼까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관계가 좋을 때 목사임을 드러낼까요? 아니에요. 그렇죠? 뭐 제가 권위를 내세우고 싶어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저는 목사로서의 권위보다 물론 제 사명에 대한 분명한 그것은 분명히 알고 있지만 평소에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요. 그런데 제가 언제 목사로서의 권위를 드러낼까요? 성도들이 제대로 서 있지 못할 때. 오늘 이 지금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이 디모데가 고백하고 있는 이 이단과 여러 가지 그런 환경 속에서 바울은 뭘 고백해야 됩니까? 사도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말한다 라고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위협하는 영지주의와 유대주의의 거짓 교사들이 등장하는 시대에 바울은 근거 없는 사람들에게 주눅들지 않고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께서 세운 자신을 더욱 신뢰할 필요가 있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의 권위는 바울 자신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통한, 그리스도의 명령을 통한 영적인 권위이기 때문에 이단 사상의 신비로운 어떤 것들에도 미혹되지 말 것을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 바울은 사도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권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아멘.
제가 이 자리에서 설교를 하지만 여러분, 설교자에 있어서 가장 큰 권위는 어디서 나올까요? 제가 말을 잘한다고 해서 설교자로서 권위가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답게 들리게 할 때 권위를 갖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가장 큰 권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봉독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기 보면 여러분 잘 아시죠? 지금 디모데전서가 뭐예요? 바울 서신이죠, 그렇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편지를 보낼 때 누가 꼭 있어야 돼요? 보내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죠? 받는 사람이 누굽니까? 2절 말씀 뭐예요? <laughs> 누구에게 편지 보낸다고요? 디모데에게 보내요. 근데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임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죠? 그 2절 보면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라고 표현을 해요. 디모데에 대해서 그냥 어떤 단순히 목회자와 목회자 사이 그런 어떤 그런 공적인 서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떤 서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적인 편지와 같은 마음으로 바울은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친아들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바울과 디모데의 그 관계가요, 이 정도로 가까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거 홀로 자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렇죠? 절대 혼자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혼자 신앙생활이 되지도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왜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되고 함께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나눠야 됩니까? 이러면서 자라가요. 말씀을 들으면서. 아, 목사님, 저는 아무리 예배 드려도요 신앙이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콩나물 키워보셨잖아요. 아, 저만 키워봤나요? <laughs> 콩나물에 물 줄 때 어떻게 줍니까? 계속 주는데 밑으로 빠져요. 안 자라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라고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요, 그 말씀이 계속 들려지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믿음이 그렇게 자라고 있어요. 함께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나의 신앙을 키워주는 이가 있고요, 나의 신앙을 자라게 하는 이가 있을 겁니다. 나의 신앙에 자극을 주는 이가 있고요, 나의 신앙에 때로는 어려움을 주는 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통해서 뭘 해요? 성숙하게 해요. 디모데와 바울은 동행하면서 2차 전도 여행길에서 많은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 사이에 에베소 교회를 맡겨놓고요, 마게도냐 전도길에 있던 바울은요, 위험에 처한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표현해요? 믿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 된 디모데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관계가, 성도들과 성도들의 관계가 이런 아주 끈끈하고 따뜻한 귀한 관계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고백하고 있어요? 디모데를 향해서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믿음 안에서. 실제로 아들 아니에요, 그렇죠? 믿음 안에서 아들 된 아들처럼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 간에 함께 소그룹을 하면서요, 소그룹 리더와 소그룹원이 어떤 관계가 돼야 돼요? 이런 관계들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말씀을 듣고 함께 나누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그런 관계들이 온전한 관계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이건요, 인사인 동시에 디모데를 축복하는 말입니다. 바울의 그 서신들에 보면 바울이 항상 인사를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저도 설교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표현해요. 그렇죠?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이 아주 자주 쓰이고 있고요, 바울에게 있어서 참 중요하게 생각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 2절에 보면 좀 차이가 나죠. 중간에 뭐가 있어요? 은혜와 평강 사이에 긍휼이라는 것이 하나 딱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런 것들이 딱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건 뭔가 있구나. 이거 고민해 보셔야 돼요. 평소와 다르구나. 여러분, 은혜와 긍휼과 평강, 이건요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 디모데에게 필요한 하나의 축복의 모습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은혜는 뭡니까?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긍휼은 뭡니까? 죄로 인해서 죽었고 또 죽을 수밖에 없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평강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인한 내 삶에 나타나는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디모데가 당한 어려움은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긍휼 없이는, 하나님 주시는 평안 없이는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래서 디모데를 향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은혜와 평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긍휼이라는 단어까지 써서 사랑하는 아들아, 디모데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 긍휼히 여기심, 그리고 그로 인한 그 평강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에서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합니다. 때로는 그 고난 가운데 우리는 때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아닌 것에 답을 찾는다면 어떨까요? 그건 말 그대로 답 없는 인생입니다. 세상에서 나를 일으켜줄 사람 없을 때 우리의 손을 잡아주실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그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삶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려고, 평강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면 바울에게 디모데가 아들이 되었고 동역자가 되었듯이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고요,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소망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지 모르겠지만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결코 좋은 소식들이 안 들려올지 모르겠지만 오늘 세상에 소망을 두기보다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오늘 이 말씀처럼 은혜와 긍휼과 평강으로 다시 한번 세워지는 우리 복된 성도들과 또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